안녕하세요. 한국 사람 순이입니다.
대만 사는 제니입니다.
오늘은 쩐주나이차 블라인드 테스트를 한번 해볼 거예요. 그래가지고 대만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브랜드로 저희가 이렇게 준비를 해봤거든요.
你好，我要一杯珍珠奶茶。
그래서 첫 번째
五十岚。
짠, 우수란. 두 번째는 짜자잔, 컴바이. 이렇게 컴바이. 그 다음에 세 번째 따라란. 여기.
코코.
따라란. 이렇게 코코. 그리고 세 번째 따란.
이거 자당회.
세 번째 자탕회. 그 다음에 따라란 85도씨.
아수.
아, 근데 나 이거 아까 전에 주문할 때 분명히 쩐주 나이차를 달라고 했는데 헤이탕 쩐주 나이차를 줬어요.
黑糖珍珠奶茶나왔어요.
쩐주 나이차랑 헤이탕 쩐주 나이차는 그냥 맛이 완전 달라서 그냥 먹으면 다 바로 알걸?
뭐 달라요?
그러니까 얘는 못해. 안녕. <laughs> 그리고 마지막. 그냥 얘는 이름 없는 가게 밀크티는 어떨까?
음, 궁금해요.
라는 게 그냥 갑자기 궁금해진 거야. 그래가지고 한번 넣어봤어요. 그래서 우리는 오늘 이렇게 다섯 개로 블라인드 테스트를 한번 해볼 거예요.
블라인드.
시작해보도록 할게요.
첫 번째는 이거.
첫 번째 1번 주세요.
어때요?
우선 차 맛이 조금 연해. 그러니까는 언니는 되게 조금 진한 차 맛을 좋아하는데 개인적으로, 근데 얘는 언니가 이제 먹어봤을 때 차 맛이 조금 연하고 그 다음에 쩐주가 쫀득쫀득한 게 약간 조금 덜한 것 같아. 그리고 그 쩐주에도 조금 사실 맛이 좀 다 있잖아. 근데 그 쩐주의 맛이 끝에 약간 이렇게 살짝 쌉쌀? 쌉쌀? 음. <laughs> 쌉쌀 말 알아요?
알아요.
어.
5점 만점 몇 점이에요?
5점 만점에서 3점?
3점?
음, 3점.
네. 다음에는 두 번째.
2번 주세요.
아, 잠깐만요. 물 마시고.
음,
어? 좀 더 있어요?
음, 음. 얘, 얘는 우선 쩐주가 조금 작아.
네, 이거 작은
좀 작은 쩐주고, 그 다음에 이렇게 조금 더 이렇게 말랑말랑. 그래서 씹는 맛이 아까 1번보다는 조금 더 있었어. 그리고 차 맛은 1번이랑 약간 비슷하게 연한 맛인데 차 맛은 조금 떨어지고 우유 맛이 조금 더 강하게 느껴졌다 그래야 되나?
우유 맛이. 어,
3.5점 주고 싶어.
3.5? 네, 알겠습니다.
3.5점. 그 다음에,
다음에는 이거.
음, 얘는 우선 쩐주가 이렇게 쫀득쫀득한 거보다는 약간 조금, 약간 딱딱한 느낌이 더 들었어. 밀크티 맛은 우선 되게 진한 맛. 내가 조금 좋아하는 맛. 그래서 진한 맛. 차도 그렇고 진하고 우유의 그 맛도 1번하고 2번보다는 조금 진하게 다가오는 맛. 우유 맛도 진하고 차 맛도 진하고 그래서 진한 맛. 그래서 난 언니는 지금까지 중에서는 3번이 내 입맛에는 가장 맞는 것 같아.
몇 점이에요?
아, 4점요.
점? 네. 다음에는 이거.
응. 음,
왜요?
이거 뭐야? 오, 완전 맛있어. 음, 진짜 맛있어.
오, 맞아요.
완전 맛있어.
우선 쩐주가 이렇게 촉촉하게 말랑말랑거린다 그래야 되나? 차 향도 이렇게 딱 나고 그다음에 맛도 되게 진하고 되게 맛있었어. 그러니까 딱 입에 넣자마자 우와 뭐지? 이런 느낌? 그래서 이때까지 중에서 제일 맛있었던 것 같아. 4.5점.
5점. 와, 완전.
4.5점. 이거 진짜 맛있다. 궁금해. 뭐지? <laughs> 궁금해.
다음에 마지막에
응, 마지막.
어때요?
우선 쩐주가 조금 질겨. 계속 씹어야 돼. 그다음에 차 맛은 약간, 야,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약간 탄 맛이 나. 네 맛도 내 맛도 아니. <laughs> 네 맛도 내 맛도 아니. 그래서 이때까지 중에서 좀 가장 좀 별로였어. 2.5점.
2점 뭐? 자, 끝났어요.
다 끝났어요? 궁금해. 진짜 그 뭐야? 4번 뭐야? 얘지.
이거는 1번.
이거?
1번. 아, 1, 2, 3, 4.
와. 맛이 진짜 달랐어.
네.
이렇게 딱 먹는 순간 그 향하고 그 맛이 이렇게 쫙 펴지는 게, 와, 얘 진짜 어메이징 정도?
원래 큰 차이 거의 없는 줄 알았어.
응.
근데 이렇게 하면 <gasps> 진짜 이거 최고.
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 마지막에 할 말이 있어요.
할 말이 있어요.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세요.
눌러주세요.
아, 다리 아파.
와, 이거 진짜 그지? 최고.
우유맛.
이거는 진짜 맞아. 우유 맛이 많이 나고 그 다음에 두 개 비슷해.
이 두 개 비슷해요.
두 개의 맛이 비슷해. 네, 점심, 저녁, 내일 아침,
<laughs> 내일 점심?
<laughs> 점심.
내일 저녁?